영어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달걀을 깨지 않고 오믈렛을 만들 수는 없다. 오믈렛을 만들려면 반드시 달걀을 깨야 합니다. 달걀을 깨지 않고서는 오믈렛을 만들 수 있는 길, 방법은 없습니다. 이 속담은 무언가를 성취하려면 달걀이 깨진 것과 같은 희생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먼저 본문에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좀 하려 합니다. 22절 하반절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나옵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입니다. 피를 흘리지 않고는 죄를 용서받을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질문이 생깁니다. 왜 하나님은 굳이 이런 방법을 만드셨을까? 왜 굳이 하나님은 피를 흘리는 것을 통해서만 용서하실까라는 의문입니다. 솔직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그리고 현대인들에게 이 말씀은 호의적으로 다가온 것 같지 않습니다. 일반적 관점에서 보면은 피 흘림이라는 이미지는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매우 부정적인 이미지입니다. 전쟁에서 피 흘리며 죽어가는 군인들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습니다. 이보다 더 잔인한 것은 전쟁에서 피 흘리며 죽어가는 일반 시민들입니다. 뉴스를 보면 과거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 그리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서 보면은 일반 시민들, 심지어 아주 어린 아이들이 피 흘리며 고통당하거나 죽어가는 모습을 봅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잔인하다, 동시에 불쌍하다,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아주 부정적 이미지입니다. 길에서 칼을 휘두르는 묻지마 폭력에서 보듯 피 흘리며 고통당하는 피해자의 모습을 보면은 마찬가지로 잔인함과 불쌍함이 동시에 듭니다. 실수로 다쳐서 몸에서 피가 흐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피를 보면 썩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아픔과 통증 그리고 왜 이런 실수를 했나라는 후회와 아쉬움입니다. 피 흘림은 분명 긍정적인 이미지가 아닙니다. 피 흘림을 통해서 죄가 용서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피 흘림을 통해서 인간의 죄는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피를 흘리지 않고 용서받는 것이 정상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들이 가지는 이런 관점과는 전혀 다른 관점을 말씀하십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다입니다. 이 성경적 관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두 가지 개념을 먼저 이해합니다. 첫 번째는 죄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되죠?
로마서 6장 23절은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죄를 지으면 그 대가는 사망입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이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런 말씀은 신약 성경에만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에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에스겔 18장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 에스겔 18장은, 구약 에스겔 18장은 범죄하는 영혼은 죽는다는 말씀이 두 번이나 반복됩니다. 범죄하면 어떻게 되는가? 죽습니다. 죄를 지으면 죽는다는 말씀은 구약과 신약 전체를 통틀어서 성경 전체적으로 흐르는 사상입니다. 첫 번째는 죄를 지으면 죽습니다. 두 번째 성경에서 생각해야 할 개념은 피가 무엇인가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좀 보세요. 오늘 본문을 보면 피가 계속적으로 반복됩니다. 18절부터 계속해서 피가 반복돼요. 18절 피가 나오죠. 19절에도 피가 나와요. 20절, 21절, 22절 매 절마다 피라는 단어는 반복됩니다. 성경에서 피는 무엇을 뜻할까요? 말씀을 좀 띄워주세요. 레위기 17장에 있는 두 개의 말씀이에요. 저랑 같이 읽으시는데 먼저 레위기 17장 11절을 읽으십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습니다.
피에 있습니다.
이어지는 레위기 17장 18절도 함께 읽으십니다. 모든 생물은 두 피가 생명과 일체라.
피가 생명과 일체라.
성경에서 피가 상징하는 것은 생명입니다. 피와 생명은 일체 하나입니다. 자, 첫 번째 개념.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두 번째 개념, 피는 생명입니다. 이 두 개념을 엮으면 어떤 결론이 나올까요? 사람은 죄를 지으면 죽는데 죽지 않는 것, 이것이 생명이잖아요. 죽지 않는 것이 생명이죠. 그러면 죽지 않으려면 생명인 피에서 답을 찾아야 합니다. 즉, 죄는 죽음으로 인도하지만 피는 생명으로 인도한다 입니다. 이 성경의 사상을 머리에 넣고 본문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본문은 피와 언약의 관계를 다룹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본문을 보면은 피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됩니다. 동시에 언약이란 단어도 반복됩니다. 여러분 본문을 좀 보세요. 언약이란 단어가 어디에 나옵니까? 15절에 나와요. 맞습니까? 18절을 보세요. 언약이란 단어가 또 나오죠. 이번엔 20절을 보세요. 언약이란 단어가 또 나옵니다. 15절, 18절, 20절 외에 언약이란 단어가 나옵니까? 나와요. 16절과 17절이에요. 16절과 17절을 읽으면은 언약이란 단어가 어디에 나옵니까?
성경을 보면요, 분명히 16절과 17절에는 언약이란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16절, 17절에는 유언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유언이란 단어 앞에 숫자가 있고 밑으로 쭉 내려가서 성경의 제일 밑부분 나나주를 보세요. 어떻게 되어 있죠? 헬 언약, 헬라어로 언약입니다. 유언이라는 헬라어는 디아테케라고 있습니다. 디아테케라는 이 유언이란 말 안에는 언약이라는 단어도 있어요. 어떤 본문에서 디아테케는 언약으로 번역했고 어떤 본문에서 디아테케는 유언으로 번역됐어요. 아무튼 본문은 피와 언약이라는 단어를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피와 언약의 이 두 관계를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피와 언약의 관계를 아주 잘 설명하는 본문은 18절입니다. 18절을 함께 읽으십니다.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첫 번째 언약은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첫 언약, 첫 번째 언약은 무엇을 말할까요? 구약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 맺은 언약을 말합니다. 보통 이것을 시내산 언약이라고 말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애굽에서 노예였죠. 출애굽한 후 광야로 들어갑니다. 이 광야에는 시내산이 있었어요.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이 언약을 체결하는데 이 첫 언약이 시내산 언약입니다. 시내산 언약의 핵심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출애굽기 19장 5절과 6절이에요. 앞에 말씀 출애굽기 19장 5절 6절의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19장 5절을, 여러분들이 19장 6절을 읽으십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시내산 언약의 핵심 내용이 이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시내산 언약을 어떻게 체결했는가? 먼저 시내산 언약의 핵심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된다입니다. 그러면 이 언약을 어떻게 체결했는가? 언약에는 내용이 있어요. 그럼 이 언약을 체결하는 방식이 있어요. 그것이 19절이에요. 언약을 체결하는 방식이 19절에 상세히 나옵니다. 19절을 함께 읽으십니다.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19절은 어떻게 첫 번째 언약, 첫 언약, 시내산 언약이 체결되었는가에 대한 방법을 설명하십니다. 모두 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먼저 언약 체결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하기 위해 언약의 내용을 백성들에게 들려주는 단계입니다. 모세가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하지요. 언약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언약을 체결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두 번째, 언약의 내용을 백성들에게 들려주었을 때 백성들이 언약의 내용에 동의하면은 그 다음 할 일은 언약의 내용을 기록하는 일입니다. 언약의 내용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그리고 다음 세대가 이 언약의 내용을 확실히 알도록 기록해 두어야 합니다. 19절을 보면요, 두루마리라는 말씀이 있어요. 언약을 기록하는 곳이 두루마리예요. 과거 두루마리는 지금으로 말하면 종이 또는 책입니다. 두루마리는 가죽으로 되어 있기에 이 두루마리에 글을 기록하면은 비교적 오랜 기간 내용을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계가 남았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언약의 내용을 기록한 책과 언약을 체결한 당사자인 백성들에게 피를 뿌려서 언약이 체결되었음을 확정하는 과정입니다. 19절에서 모세가 피를 뿌리죠. 이것이에요. 이 피가 무엇인가? 20절을 보시면은 언약의 피입니다. 다시 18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18절을 보시면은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되는 글자, 한 글자가 있습니다. 우리가 간과해서 읽으면 안 되는 단 하나의 글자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가? 맞습니다. 그것은 도예요. 도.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닙니다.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기에 첫 언약 다음에 나오는 언약 뭐죠? 두 번째 언약이겠죠. 두 번째 언약 역시 피 없이 세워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 15절을 보세요. 15절은 두 번째 언약이 나와요. 15절에 의하면 두 번째 언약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죠? 두 번째 언약을 15절을 보면은 새 언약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새 언약의 반대말은 뭘까요? 옛 언약이겠죠. 그것이 구약이에요. 새 언약이 신약이에요. 15절을 함께 읽으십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심이라.
예수님은 두 번째 언약, 새 언약의 중보자이십니다. 중보자란 중개자라는 뜻입니다. 이 중개자는 하나님과 죄인인 우리 사이에 서서 하나님과 우리를 중개한다 라는 뜻이에요. 이것이 중보자의 의미죠. 예수님은 중보자, 중개자가 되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새 언약을 체결하셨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과 죄인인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었는가? 15절에 의하면 그 방법은 죽으사입니다. 범한 죄에서 속량, 용서하려고 예수님은 죽으셨습니다. 첫 언약이 피를 흘려 세워졌듯이 새 언약도 피를 흘려 세워졌습니다. 새 언약의 성취를 위해 누가 피를 흘렸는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본문과 연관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해 피 흘려 죽으시기 전 유언처럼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유언처럼 하신 말씀은 많아요. 그런데 본문과 연관해서 유언처럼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20절을 보세요. 20절을 보시면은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 유언처럼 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뭐죠? 언약의 피입니다. 언약의 피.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 생각나는 장면이 있습니다. 뭘까요? 맞습니다. 성찬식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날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 성찬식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말씀을 좀 띄워주세요. 마태복음 26장 28절의 말씀이에요. 함께 읽으십니다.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언약의 피가 뭐죠? 여러분, 이 말씀을 자세히 좀 보세요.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리는 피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 유언과 같은 말씀은 자신이 십자가에서 흘리는 피, 곧 언약의 피로 많은 사람이 죄사함을 얻었다. 많은 사람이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 곧 언약의 피가 지금 효력을 발휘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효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달걀을 깨지 않고는 오믈렛을 만들 수 없듯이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셨기에 우리와 같은 죄인의 구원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16절과 17절을 보세요. 제가 16절을, 여러분들이 17절을 읽으십니다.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여러분, 유언이 언제 효력을 발휘해야죠? 맞아요. 유언한 사람이 살아있을 때는 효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유언이 효력을 발휘하려면 그 유언한 사람이 죽어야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언약의 피가 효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해 죽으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셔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새로운 언약이 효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한 언약의 피가 지금 효력을 발휘합니다. 로마의 황제였던 줄리어스 시저는 기원전 44년 3월 15일 원로원 회의장인 폼페이우스 회랑에서 일군의 무리에게 암살당합니다. 자신을 암살한 일군의 무리 중 시저가 그렇게 신뢰했던 브루투스도 있었습니다. 시저는 그 브루투스를 보고 이런 말을 외쳤다고 하죠. 브루투스, 너 맞아. 철저히 믿던 상대에게 배신당했을 때 사용하는 인용구이기도 합니다. 브루투스 너 맞아. 이 말은 윌리엄 세익스피어의 희곡 줄리어스 시저에 나오는 대사이기에 실제로 줄리어스 시저가 암살당하면서 이 말을 외쳤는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리차드 필립스가 쓴 히브리서 주석을 보면 로마의 집정관이었던 마크 안토니가 줄리어스 시저의 장례식에서 했던 연설이 나옵니다. 시저의 암살자들은 시저의 장례식장에서 안토니에게 대중을 선동하는 연설을 하지 말라고 강요했습니다. 줄리어스 시저를 보면 안토니는 시저의 장례식장에서 대중들에게 이렇게 연설합니다. 여기 시저의 도장이 찍힌 양피지가 있습니다. 나는 시저의 벽장에서 이 양피지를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시저의 유언입니다. 이 말을 들은 대중이 외칩니다. 유언을 들려주시오. 시저의 마지막 유언을 우리에게 읽어주시오. 안토니는 시저의 시신 앞에서 시신에 난 여러 칼자국을 가리키면서 시저를 죽인 암살자들의 이름을 일일이 외칩니다. 그런 다음에 안토니는 시저의 유언장을 다음과 같이 개봉합니다.
모든 로마 시민에게 나 시저는 75 드라크마를 증여합니다. 더하여 티베르강 이편에 있는 나 시저의 모든 산책로와 개인 소유의 나무들, 새로 가꾼 과수원을 여러분에게 남깁니다. 나 시저는 그것들을 여러분에게 또한 여러분의 자손에게 영원히 남기겠습니다. 공동의 기쁨을 위해 여러분이 밖에 나가 산책하며 휴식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역사적 기록을 보면요, 시저는 로마의 모든 시민에게 각 사람에게 2달 반의 임금을 남겨주었다고 합니다. 시저가 자신들에게 풍성한 유산을 남겼다는 유언을 듣는 순간 로마 시민들은 폭동을 일으켜 시저를 죽인 암살자들, 원로원들을 로마시 밖으로 쫓아냅니다. 시저가 죽자 시저의 유언이 효력을 발휘한 것입니다. 리처드 필립스는 줄리어스 시저의 유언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마크 안토니는 시저의 상처들을 가리켜 보였으며 거기서 백성을 위한 수많은 금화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상처들, 우리 영원한 영혼을 구속한 상처들, 우리 죄를 씻는 피가 흘러나온 그 상처들을 가리켜 보일 수 있습니다. 리처드 필립스의 말처럼 안토니는 시저의 시신에 있는 상처를 가리킬 때 그 시신으로부터 백성들을 위한 수많은 금은보화가 흘러나왔습니다. 우리 역시 안토니가 했던 것처럼 한 시신의 상처를 우리의 손으로 가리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리키는 그 한 시신은 누구의 시신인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시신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해 피 흘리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시신입니다. 예수님이 손과 발의 못자국, 허리의 창자국, 그리고 예수님의 머리에 피 흘리신 가시 면류관을 우리 손으로 가리키는 순간, 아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인인 나를 대신해서 언약의 피를 흘렸다는 것을 고백하고 믿는 순간 그 예수님에게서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로 흘러나옵니다. 시저는 죽었지만 예수님은 죽으신 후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흘러 들어오는 것은 부활이자 생명, 정확히 말하면 그냥 생명이 아닌 영원한 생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언약의 피를 통해 영원한 생명, 영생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다음은 로버트 콜만의 새 언약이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려 합니다. 그 천국 문 앞에 서서 천사가 그에게 천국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암호를 대랍니다. 나는 교회에서 많이 헌금했습니다. 나는 도덕적으로 완벽할 수 있을 만큼 깨끗한 삶을 살았습니다. 어디에서나 나는 사람들에게 존경받았습니다. 그 말을 들은 천사는 이렇게 답합니다. 당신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암호가 틀렸습니다. 그가 물러가고 외모가 저처럼 훌륭한 다른 남자가 천국문을 두드립니다. 천사가 암호를 묻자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성직자로서 주님을 섬겼습니다. 나는 주님의 이름으로 의로운 일을 많이 했습니다. 유명한 기관들은 나에게 최고의 영예를 주었습니다. 천사가 그 성직자에게 답합니다. 당신은 만왕의 왕을 알지 못합니다. 그 사람이 물러나자 할머니 한 분이 천국문에 도달합니다. 할머니는 허리가 구부정했지만 두 눈은 번쩍이고 있었고 얼굴은 빛났습니다. 할머니는 천국문 앞에서 손을 높이 들고 노래 부르기 시작합니다. 피, 나의 대답은 오직 피라. 할렐루야. 그 피가 나를 죄에서 씻겨준다. 즉시 천국의 진주문은 열리고 그 귀한 영혼은 천국으로 들어갑니다. 그 순간 천국의 합창단이 할머니가 부르는 노래를 함께 부릅니다. 우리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언약의 피뿐입니다. 그것이 지금 그리고 영원 영원히 하나님 앞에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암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토록 영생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피 흘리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구원, 우리가 얻은 영생, 그리고 우리가 들어가는 천국은 예수님의 피, 언약의 피의 대가입니다. 우리를 천국으로 이끄는 유일한 암호가 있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뿐입니다. 그 피 흘림이 없은즉 사망에서 우리는 거합니다. 사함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피, 언약의 피로 인해 죄에서 용서받고 지금도 천국을 소망하며 살고 있습니다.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언약의 피를 흘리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이 사순절 절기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